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기계식 시계를 왜 그렇게 즐겨 차냐고. 그때마다 저는 이렇게 답합니다. 요즘 같은 시대의 기계식 시계야말로 자신의 취향과 아이덴티티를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Always be classy. 저 클래시는 지금 제네바에 와 있습니다. 스위스 제네바. 여기 왜 왔느냐? 요즘 클래시TV에서 가장 많이 사랑받는 컨텐츠가 아무래도 시계 컨텐츠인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웃겼던 게 이게 좋아요도 많이 받은 댓글이던데, 제가 시계 컨텐츠를 할 때 가장 진심인 것 같다는 댓글이 또 있었죠. 네, 사실입니다. 저는 이제 기계식 시계를 너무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촬영할 때도 너무 재밌고 텐션이 자연스럽게 올라가요. 이런 저에게 정말 운 좋게도 전 세계 시계 애호가들의 어떤 성지이자 로망이자 꼭 한번 와보고 싶어하는 행사인 워치스 앤 원더스에 참석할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저희 유튜브 커뮤니티를 보셨거나 저희 인스타그램 팔로워분들은 제가 제네바에 와 있는 걸 아셨을 거예요. 스토리에 계속 올렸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컨텐츠가 나올 건데, 오늘 이 영상에서 다룰 컨텐츠는 제가 이제 실제로 롤렉스보다도 훨씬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던, 그리고 실제로 제 주변 분들에게 정말 많이 추천드리는 시계 브랜드와 함께합니다. 클래씨TV 오래 보신 분들은 어떤 브랜드인지 아실 거예요. 그럼 잠시 후에 확인해 보시고 이제 저와 함께 본격적으로 워치스 앤 원더스로 떠나보시죠. 네, 글로벌 여러분, 제가 드디어 이곳에 왔습니다. 모든 시계 브랜드가 본인들의 신제품을 발표하는 스위스 제네바의 워치스 앤 원더스에 왔습니다. 너무 감격스러워요. 그 중에서도 특히 제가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던 그 브랜드 앞에 있는데요. 이 워치스 앤 원더스 행사장의 한 축의 입구를 담당하고 있는 브랜드예요. 이게 몇 년째 계속 위치를 고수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IWC입니다. 부스들을 이제 대충 좀 둘러봤는데 전체적인 부스의 개방감이나 가장 이제 크게 보이는 부분은 IWC입니다. 본격적으로 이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이번 스위스 일정에 절대 빠질 수 없는 게스트를 또 모셨습니다. 이분이 없었으면 이 일정을 저희가 감히 생각도 못했을 거예요. 저희와 여러 시계 콘텐츠를 함께 하셨던 분입니다. 바로 김도우 편집장님. 김도우 편집장님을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소개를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작년까지는 이제 한국을 대표하는 시계 매거진 편집장으로 근무를 하다가 올 초엔 이제 지금 회사를 그만두고 프리랜서 상태로 지금 올해 박람회에 참가했고, 오늘 이제 클래시님 덕분에 박람회 이제 둘러보면서 이렇게 부스 해설을 하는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laughs> 여러 시계 브랜드들이랑도 이제 인연이 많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특히 IWC는 엄청 어릴 때부터 인연이 있으신 걸로.
IWC 같은 경우는 제가 좀 약간 재밌는 인연이 있긴 해요.
네.
대학원 시절에 IWC 당시 한국 부티크에서 아르바이트 했었던 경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좀 약간 재밌는 인연이 있습니다.
와, 직접 필드에서 판매를 해보신 거예요?
예.
와,
부티크에서 perpetual calendar를 판매해가지고 인센티브를 받았던 기억이 나요.
영업력도 좋으시네. <laughs>
IWC 같은 경우는 다른 스위스 브랜드랑 시작이 조금 다르긴 합니다.
네.
일단 1868년이죠. 미국인 플로렌타인 아리오스토 존스, 흔히 FA 존스라고 하고 시계 이름으로도 많이 붙였는데 샤프하우젠이라는 곳에 이제 브랜드를 창립을 했는데 스위스의 대부분의 시계 브랜드나 흔히 말하는 뭐 시계 마을, 시계 계곡이라고 불리는 곳들은 대부분 프랑스랑 접경 지역이에요.
네. 네. 맞아요.
시계 관련 용어 중에 불어가 많은 이유도 프랑스 쪽 영향을 많이 받아서입니다.
네.
근데 이제 샤프하우젠 같은 경우는 오히려 독일 국경에 가까워요. 독일하면 이제 저희가 떠오르는 엔지니어링이라든지 자동차 그런 거에 좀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고 2000년대 이후 글로벌적으로 굉장히 급성장을 했는데 브랜드 이름이 full name은 International Watch Company, 그걸 이제 앞글자를 줄여서 이제 IWC라고 하는데 이런 멋있게 발음할 수 있는 줄임말이 전 세계적으로 호응을 얻었다고 해요.
엔지니어, 예. 네. 네.
특히 이제 full name을 한글로 이제 그걸 해석을 하면 국제시계 공장, 줄여서 이제 한동안 한국 커뮤니티 사이에서는 이제 국시공이라는 되게 귀여운 애칭으로 불리면서 팬덤층이 크게 성장을 했었죠.
네. 맞아요. 브랜드 측에서 별명을 만들려고 해도 안 되거든요.
안 됩니다.
IWC 같은 경우에는 팬덤이 자연스럽게 형성이 되면서 국시공, 꼴뚜기 막 이런 귀여운 별명들이 이제 붙여졌던 것 같아요.
브랜드 네이밍이나 그런 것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이제 IWC 인기는 브랜드도 누차 강조하는 엔지니어링.
네.
Yeah, so look, we are a brand that is based in engineering. Our founder was an engineer, so he tried to combine the best of technology and craftsmanship, which means that when we do watches, we try to make them precise, to make them legible, to make them easy to use. And the perpetual calendar is a perfect example of that, because our perpetual calendars does not have any correction pushes. It's a very legible dial. You know, the Portugieser is really based on the idea of a nautical instrument. It was something that was a useful instrument for officers on deck to navigate ships, and that DNA is still in there. So yes, it's a classical complicated watch, but it's also robust, it's wearable, it's easy to use, and its engineering is just on point.
네, 이렇게 저희가 IWC 부스 앞에 서 있는데 원래 부스가 좀 이렇게 웅장했었나요?
워치스 앤 원더스가 처음 시작됐을 때는 사실 지금보다 더 웅장했습니다. 면적은 지금이랑 비슷했는데 그 당시에는 지금 이 청고를 없애고 컨테이너들을 이렇게 중앙에 쌓아놓는 굉장히 좀 약간 웅장한 형식으로 부스를 꾸몄었고, 작년에 이제 메인 신제품 인제니어, 공학적인 느낌을 많이 살린 느낌으로 부스를 살렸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지금 정면에 천장에 거대한 달이 있어서 서정적인 느낌으로 부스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음악을 넣어드릴 건데 이 BGM을 좀 잘 들어보세요. 이 음악이 물리학자이자 맨체스터 대학교 교수이신 브라이언 콕스라는 분이랑 한스 짐머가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만든 음악이에요. 이 IWC의 컨셉에 맞게. 그리고 또 눈에 띄는 거는 다른 부스들은 다 평지에 있는데 단상이 엄청 높게 있어요. 저 위에서 아래를 보면 워치스 앤 원더스 회장이 아래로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그런 것도 좀 되게 멋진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굉장히 신경을 썼다는 게 티가 납니다.
심지어 이제 지젤 번천이 오셨어요. 그러니까 정말 세계 최고의 모델. 옛날에 이제 빅토리아 시크릿의 이제 엔젤로도 되게 유명하셨던 지젤 번천이 직접 오셔서 엄청 오래 계셨어요. 처음에 이제 오셨을 때 취재진들이 진을 쳤었는데 되게 오랫동안 계시다 가셨어요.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 부스의 분위기도 바뀌어요. 그래서 이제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Horizon Blue, 대낮에 화창한 날씨, 그리고 이제 dune, 해가 질 때의 컬러, 그리고 obsidian, 암흑에 대비되는 별들, silver moon, 새벽, 아침의 어떤 그 느낌의 컬러가 시간이 변함에 따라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저는 인상 깊었어요.
사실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장소에서 보면 그냥 하늘에 달이 떠 있다 정도로만 생각이 됐는데, 저 달 밑으로 보면 IWC 자랑 perpetual calendar에 그 4개의 sub-dial이 있는 것처럼 동그란 테이블 위에 4개의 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4개의 원에 하룻밤 사이에 하늘의 컬러가 변화하는 굉장히 감성적인 장면을 다이얼 속에 담아서 전시를 지금 해놨어요. 그런데다가 지금 보시면 테이블의 테두리로 끊임없이 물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지나가시는 분들이 보면서 물이 가짜인 줄 알고 만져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아름답게 신경을 많이 써놓은 것 같아요.
일단 딱 이렇게 부스에 올라오면 가장 먼저 보이는 시계가 있는데 포르투기저 Eternal Calendar라고 쓰여 있거든요. 워치스 앤 원더스 2024에서 이제 IWC의 핵심적인 시계인 것 같아요. 맞나요?
Perpetual calendar라는 이름 대신 이제 이터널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어요. 영원. 그래서 아마 이제 perpetual calendar보다 더 약간 상위의 개념을 표현한 것 같은데, 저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오늘 이제 IWC가 이후에 저희를 위해 준비해준 Creation Night 때 저도 좀 상세히 살펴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싶네요. 다음 칸에 가면 현행 포르투기저 컬렉션이 다 같이 모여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순서대로 perpetual calendar, 포르투기저 오토매틱 42, 흔히 이제 사람들이 7 Days라고 하는 시계죠.
맞아요.
그리고 크로노그래프, 마지막 오토매틱 40mm 사이즈까지.
네. 저도 초창기 영상부터 계속 포르투기저 크로노그래프를 계속 언급을 했었거든요. 제가 이제 차는 모습도 많이 보여드리고 최고의 dress watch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결혼식을 할 때 포르투기저 크로노그래프 그 blue dial을 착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옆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IWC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7 Days movement를 탑재한 이제 포르투기저 오토매틱 42가 있고,
아, 이게 사실 너무 혁신적이었어요. 7일 동안 power reserve가 멈추지 않는다는 게, 제가 이번 제네바 출장 내내 태엽이 안 감기더라도 안 멈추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IWC 모든 컬렉션의 이제 flagship perpetual calendar. IWC 정말 최고의 제품을 구입하고 싶다. 그럼 그냥 PPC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진짜 근데 이렇게 돌다 보니까 이 영속성을 진짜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이게 그 하루를 이제 표현해 놓은 컬러들 덕분에 자연스럽게 영원, 영속성이라는 키워드가 이제 떠오르는 것 같아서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IWC Perpetual Studio라고 있는데, 여기 보면 이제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익숙한 분이 여기서 이제 watch making을 말 그대로 하고 계세요.
아마 한국에 광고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한국에서 watchmaking class를 또 했었어요. 저도 이제 같이 이제 watchmaking class를 수료를 했는데, 그때 제가 같이 시계를 만드는 거를 도와주시고 같이 기념사진도 찍고 대화도 좀 오래 했었는데 여기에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반갑게 또 인사를 했었죠.
실제로 지금 현장에 앉아서 시끄럽고 부산스러운 환경에서 perpetual calendar를 분해 조립 작업을 진짜 실제로 하고 계세요. 그 모습 자체만으로도 구경하러 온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볼거리가 되고 있고, 특이한 점은 지금 저분이 사용하신 loupe 같은 경우 LED 조명이랑 렌즈가 달려있는데, 지금 이 앞쪽에 보면 화면에 저분이 작업하는 게 영상이 지금 실시간으로 뜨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토마스께서 눈으로 보고 있는 부분이 우리도 같이 볼 수 있어요. 이 영상으로.
예.
자, 이제 여기는 포르투기저의 역사.
포르투기저의 역사를 이렇게 쭉 전개를 좀 해놓으셨는데 그 이유가 2024년 IWC가 포르투기저의 해로 선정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아까부터 계속 포르투기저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여기에서도 1938년에 시작된 포르투기저의 역사가 이제 쭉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포르투기저 오토매틱을 착용을 하고 있고, 편집장님 또 이제 대단한 시계 차고 오셨잖아요.
중간에 한 가지가 더 있었어요. 개인적으로 소장시계인데 빈티지 포르투기저의 명맥이 약간 끊겼다가 1993년에 IWC 125주년 기념 모델로 포르투기저가 복각이 됐었는데 그게 이 시계입니다. 95년 이전에 아, 이 제품이 있었어야 되는데 놓고 가고 싶네요.
네, 지금 오늘도 차고 오셨지만 포르투기저만 4개를 갖고 계시잖아요.
제가 이제 그 굉장히 오래된 포르투기저를 여러 가지 가지고 있는 이유기도 한데 지금 이 과거의 모델, 이 1939년 모델만 봐도 지금 이 매장에 있는 시계들이랑 디자인이 그렇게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포르투기저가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것, 그게 바로 저는 이런 그 완성된 클래식한 디자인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맞아요.
거기다 뭐 제가 방금 디자인을 굉장히 강조하긴 했지만 그 디자인 이면에 무브먼트까지 사실 IWC가 굉장히 투자와 개발을 많이 해서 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언급하는 7 데이즈 그 무브먼트를 필두로 크로노그래프도 이미 in-house로 마쳤고 오토매틱 40 모델조차도 자동 무브먼트를 탑재하고 있어서 외강 내강이죠.
네. 맞아요.
장점이 많은 브랜드예요.
네. 저는 예전부터 이런 IWC 포르투기저의 역사와 heritage, 그리고 이 모든 브랜드의 가치에 대해 정말 공감했고, 결국 이 시계야말로 저의 취향과 아이덴티티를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시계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많이 착용하고 많은 컨텐츠에서 소개해드리게 됐던 것 같아요. 시계는 애초에 생존을 위한 도구였습니다. 농경사회에서는 시간과 계절의 변화를 측정하는 것이 생존에 직결되는 문제였기 때문이죠. 오차를 최소화하고 시간을 정확하게 측정하는 것, 그리고 시간이 흘러도 그 정확도가 계속 유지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즉, 정확성과 영속성이 이 시계의 클래식한 가치였던 것이죠. 오늘날 기계식 시계에도 이런 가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명품 시계 브랜드들이 엔지니어링에 집중하는 이유, 그것이 바로 정확성과 영속성 때문입니다. 2024년 워치스 앤 원더스 IWC의 어떤 컨셉에서 이거를 얘기하지 않고 지나갈 수가 없어요. 정말 이제 혁신적인 제품이고 엄청난 이목을 끌고 있는 신제품 포르투기저 이터널 캘린더입니다.
I mean, it showcases the engineering way of IWC. We always try to do things simple, and therefore we achieved these 400-year rules in the eternal calendar by having only 8 additional parts.
Only 8.
Yeah.
Wow.
사실 이 이터널 캘린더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현재 날짜 기준인 그레고리력을 조금 공부를 해야 됩니다. 저희는 지금 1년을 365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365.2425.
네.
그래서 그 소수점 부분이 4년에 한 번 이제 하루가 돼서 4년에 한 번 뭐가 있죠?
윤년이 있죠.
윤년이 있죠.
네.
여기서 또 하나의 문제가 그 소수점이 또 정확히 4년에 한 번 하루로 맞아떨어지는 게 아니어서 100년 주기로 윤년을 평년으로 만들고 더 황당하게 400년의 배수에는 다시 평년을 윤년으로 만드는 기준이 있습니다.
2100, 2200, 2300은 평년이고 2400은 윤년이고.
윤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perpetual calendar가 100년 단위로만 세팅이 돼 있어서 2100년에는 거의 모든 perpetual calendar가 제조사로 돌아가서 날짜 세팅을 하루 맞춰줘야 돼요.
The perpetual calendar is fantastic, but it always has one limitation, and that is the fact that in order to synchronize the solar year and our calendar, there is always a little bit of a mismatch.
Yeah. Yeah. Yeah.
And we set our engineers the challenge to say, let's do one better than that.
Yeah.
Can we crack this problem?
Wow.
And the Eternal Calendar manages that with very few parts to be precise all the way to 3,999. And we think it just shows that we can really master the calendar functions in those Portugieser watches. And that's why it's such an important flagship to radiate across our collection, especially the Portugieser.
100과 400의 공배수인 4000년에는 아직 학계에서 이때를 윤년으로 할지 평년으로 할지 못 정했다고 합니다. 만약에 그 규칙이 안 바뀐다면 3999년이 아니라 쭉 자동 세팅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와.
전면부에 드러나 있는 은색 휠, 그 휠이 400년에 한 바퀴 회전하는 핵심 부속이라고 일단 설명을 받았어요.
와, 낭만 있다. 이런 기술이 다른 브랜드에도 있나요? 네.
제 기억에는 없습니다.
Moon phase 기술력도 뭐 엄청 뛰어나졌다고 무슨 뭐 기네스 기록을 깼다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현재 기네스에 등재된 moon phase의 정확도가 200만 년이라고 들었는데 이번에 나온 이터널 캘린더는 4,500만 년 동안 달의 위상을 조정해줄 필요가 없는 정밀도를 자랑한다고 해요.
I heard that the Portuguese Eternal Calendar breaks the Guinness records of the moon phase, right?
Yeah, it's not official, but the 45 million years of accuracy can become a new record, yeah.
Wow. 네, 이제 둘째 날 저녁인데요. 지금 이 시간은 시계를 받아와서 이렇게 직접 저희가 여러분들께 신제품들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일단 첫 번째는 크로노그래프.
포르투기저 컬렉션에서 크로노그래프가 비중이 가장 높죠.
네,
컬렉션뿐만이 아니라 이제 브랜드를 대표하는 베스트셀러로 굉장히 오랜 시간 군림을 했어요.
맞아요. Best and steady seller죠.
예, 크로노그래프 같은 경우는 이제 90년대 후반에 처음 등장한 순간부터 사실 이미 디자인은 완벽했습니다.
네. 아, 맞아요. 그때 디자인이 지금까지 계속 이어져 있잖아요.
예, 디테일에서 바뀐 건 있겠지만 대부분의 크로노그래프가 보통 이제 다이얼 안에 카운터가 3개가 들어있죠.
네.
포르투기저 크로노그래프 같은 경우는 과감하게 다이얼을 하나 생략을 했는데 대부분 그럼 이제 양쪽에 보통 이제 부엉이라고 하는 디자인을 하는데 포르투기저 크로노그래프 같은 경우는 그 다이얼을 과감하게 아래 위 수직 방향으로 배치를 했어요.
네.
여백을 많이 주고 크로노그래프에서 보기 드문 12개의 아라비아 숫자까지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심플 크로노그래프의 교과서 같은 디자인입니다.
네. 아, 너무 잘생겼어요. 잘생긴 시계 top 몇을 꼽으면 무조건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죠.
In-house movement를 탑재하고 case back을 solid back에서 glass back으로, 흔히들 말하는 뚫려있는 시스루 백으로 변경하면서 개인적으로는 이제 무결점으로 재탄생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은 포르투기저 오토매틱 42 모델입니다. 제가 이제 아까부터 계속 차고 있었는데 오늘 하루 종일 이제 찼던 시계입니다.
포르투기저 오토매틱 42 같은 경우는 아마 많은 분들이 세븐데이즈라고 부르는 경우가 제일 많을 거예요.
그렇죠. Etching이죠. 네.
예, IWC가 현재 이르게 해줄 수 있는 중요한 movement를 탑재한 시계여가지고 크로노그래프가 누구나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하지만 가장 이제 가치 있는 시계는 포르투기저 오토매틱 42mm 7 days movement를 탑재한 시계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IWC 하면 가장 유명한 기술 중 하나가 이제 peloton winding 시스템이에요.
네.
지금 이 제품에 보시면 중간에 살짝 검은색 휠과 갈고리 부분이 보일 텐데 이게 이제 그 유명한 peloton winding 시스템입니다.
네.
이 무브먼트 같은 경우는 고성능인 만큼 과거에는 내구성이라든지 그 유지보수에 대한 약점도 있었지만 현행 무브먼트 같은 경우는 그것마저도 극복을 했어요. 총 3번의 큰 업그레이드를 거쳐서 버전 3라고도 볼 수 있는데 2000년대 처음 나왔던 이 7 days movement와 현행 7 days movement는 사실상 다른 기계라고 해도 될 정도입니다.
업그레이드가 너무 많이 돼서.
예, 그만큼 이제 완성형에 이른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드디어 포르투기저의 기함급 모델이 나왔네요. PPC라는 애칭이 있는 포르투기저 perpetual calendar가 나왔습니다. 더 특별한 모델을 소개를 드리긴 했지만 현실적으로는 이터널 캘린더는 이제 뭐 생산 측면에서도 그렇고 이제 리테일가가 사실 네 맞아요.
가격적인 면에서도 쉽게 접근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이게 좀 기함급 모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IWC의 perpetual calendar 같은 경우는 7 days movement를 기반으로 올린 무브먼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거대한 케이스의 뒷면을 무브먼트가 가득 채우고 있는 이 웅장한 모습도 여전하고 네 자리 숫자 연도를 표기하는 그 유니크함, 여러 가지 면으로 현재 시계 시장에서 독보적인 perpetual calendar로 가치가 여전합니다.
네. 네, 다음은 포르투기저 오토매틱 40입니다. 작은 케이스를 선호하는 그런 추세에 맞춰서 런칭한 걸로 알고 있는데 딱 봤을 때 저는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성분들 차도 예쁠 것 같은 미니멀한 디자인이어가지고.
포르투기저 오토매틱 40 같은 경우는 2020년 이제 출시를 해가지고 일부 뭐 한정판이라든지 특별한 모델을 제외하고는 포르투기저 컬렉션의 가장 최신 모델이에요. 그리고 오리지널 포르투기저의 디자인을 가장 고스란히 이어받은 모델이라 제일 클래식합니다. 나뭇잎 모양의 얇은 핸즈, 인덱스를 둘러싸고 있는 철도 레일 모양의 railway minute track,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큰 포인트는 6시 방향에 따로 떨어져 있는 초침, small second까지.
네. 네.
겉모습만 보면 빈티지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맞아요.
반면 이제 좀 변화가 있는 건 과거에는 이 가장 정석적인 드레스 워치의 디자인을 항상 한정판으로 수동 무브먼트를 넣어서 발매를 했었어요.
Manual winding으로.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장 편리한 자동 winding movement를 넣어서 레귤러 모델로 출시했다는 거, 그 점에서 이제 좀 가치가 높고 옛날 모습을 그대로 살리느라 현행시계 대부분에 들어있는 날짜창까지 생략을 했어요.
와. 사람들이 시계를 살 때 가장 고려하는 요소가 뭘까?
저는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저도 동감합니다. 저는 사실 IWC를 좋아하게 된 것도 이제 포르투기저를 좋아하게 된 것도 사실 다 디자인이었어요. 처음에 뭐 히스토리 헤리티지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냥 와 진짜 예쁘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나서 이 브랜드에 대해서 이제 탐구를 하다 보니까 엄청난 히스토리와 헤리티지와 기술력과 이런 걸 있는 걸 알고 나서 더 이제 매력을 느꼈던 거죠. 한마디로 저는 이 선을 딱 넘은 건 디자인이었습니다.
저는 포르투기저 크로노그래프가 완벽하다고 생각해요. 정말 완벽한 디자인이에요.
네. 그래서 이번에 가장 디자인적으로 괄목할 만한 부분은 컬러였어요. 네, 컬러.
컬러가 일단 단연 눈에 띄죠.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 영속성에 대한 건데 물도 그런 의미고, 일단 이터널 캘린더가 딱 올라오자마자 보이죠. 이 이터널 캘린더가 이런 영속성의 의미를 한번 딱 보여주고, 왼쪽으로 돌기 시작하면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이 하루의 색깔이 변하는데 그것들을 천천히 보여주더라고요.
That is inspired by the cycle of day and night. We have the silver moon to represent the early morning, and then the horizon blue for midday. June is inspired by the warm light in the afternoon, and the obsidian black is the color of the night. There's a very nice link to all the calendar functions we find in the complications in this collection.
영속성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이런 스토리를 만들어서 거기에 맞는 컬러들을 이해가 가기 쉽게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저는 너무 와닿더라고요.
단순하게 컬러만 바꿨다면 이렇게까지 와닿진 않을 거예요.
네.
디테일의 부분적인 변경, 저는 그게 굉장히 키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품을 딱 보자마자 눈에 띄는 게 있지 않으세요?
원래 이제 IWC 포르투기저가 가지고 있던 glass의 모양이 조금 더 flat했다면 신제품들의 glass가 조금 더 돔 형태, 볼록한 느낌이 좀 더 클래식하게 느껴지고 이렇게 실제로 봤을 때 시인성이 훨씬 더 좋아진 걸 느꼈어요.
Portugieser original, the reference 325 from 1939, was a slim hand-wound watch, a three-hands watch with a very pure and legible design. So this instrument character we wanted to bring forward again. Doing this with a new case construction, giving more view, a better view on the dial, making a lighter and visually more airy product, but also reworking the dial, fine-tuning the dial graphics to the ultimate purity. The dials the new collection uses involves up to 60 process steps to build them, involving up to 15 layers of clear lacquer to get this incredible richness and deepness.
사실 이제 크로노그래프를 좋아하는 이제 저를 포함한 모든 팬들이 유일하게 단점으로 꼽는 부분이 사실은 두께잖아요. 딱 봤을 때 너무 두꺼워 보인다. 이번에 dome glass가 적용이 되면서 메탈 부분이 좀 더 슬림해지고 돔 형태의 glass 부분이 차지하는 영역이 더 넓어지면서 육안으로 봤을 때 되게 얇아 보여요.
포르투기저 크로노그래프 같은 경우는 크로노그래프 치고 굉장히 얇습니다.
맞아요.
제일 중요한 건 포르투기저 오토매틱 42와 40, 그 두 제품 같은 경우는 도면 글라스를 적용함과 동시에 middle case와 case back 부분의 두께를 줄여서 시각적으로도 얇아 보이고 손목에 감기는 느낌까지 더 좋게.
아무 정보 없이 그냥 착용을 했을 때 뭔가 달라졌다. 훨씬 더 착용감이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런 이유였군요, 그게.
포르투기저 컬렉션이 올해 어떻게 변했냐를 딱 한마디로 이제 정리하라 그러면, 디자인적으로 완벽했던 포르투기저 크로노그래프 같은 경우는 새로운 스토리텔링에 컬러를 더했다. 그리고 공학적으로는 경쟁 movement가 없는 perpetual calendar, 그리고 7 days, 일반 오토매틱, 이 세 가지 제품은 케이스 두께가 다소 좀 두꺼워 보였다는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여러 가지 디테일을 바꿔서 디자인적으로도 무결점에 가까워졌다.
네.
그게 이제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거의 정점을 딱 찍어주는 거는 이터널 캘린더. 지금까지 스위스 제네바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시계 박람회 워치스 앤 원더스에서 IWC의 브랜드 철학과 IWC의 대표적인 아이콘인 포르투기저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죠. 그리고 포르투기저가 왜 저의 아이덴티티와 취향을 대변하는 시계인지도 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So we come off the back of quite a number of years of pilots focus, which was sports watches, which especially during the pandemic, and now coming with the Portugieser, going back to a focus on dress watches, but giving them modern twist, which I think means that you can wear them suited up and you can really style it up, or it also means you can wear it in a casual context. And that's why Portugieser is such a good context and focus for now.
기계식 시계가 가진 클래식한 가치, 결국 그것에 다시 집중하는 IWC의 2024년이 개인적으로 정말 기대됩니다.
클로버 여러분의 아이덴티티와 취향을 가장 잘 반영해주는 시계는 어떤 시계인가요?